그냥 발라주세요. 미쳤다고 이거 진짜. 와. 와우.
왜 이렇게 힘이 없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laughs>
잔인한가 영접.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거 미쳤다리. 와우. 음. 이 집 뭔가 된장 컬러부터가 남달라. 볼까? 오, 고구마? 오구마 이거 되게 인기 많길래 사봤고, 옥수수빵 우리 원래 좋아하는 거. 프레첼? 크런키 빼빼로? 이거 제가 원래 엄청 완전 거의 집착하는 수준. 제가 오늘은 간편하게 먹어보려고 이렇게 이거 가져왔어요. 이거 어떻게, 저, 이거 처음 써보는 거라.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이거 되게 유명하죠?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
찍어 먹어볼게요. 하, 이거는 뭐 찍는 게 아니라 그냥 펐다. 음.
음! 대박인 것 같아요. 휘핑이 맛있는데 배부른지 배고픈 건지 모르겠는데. 음! 좋아, 미쳤는데? 음! 아, 아, 미쳤다 이거. 이렇게 퍼가지고 조금 비쌌어. 많이 퍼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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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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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시즌 때 입 터질 때마다 이걸 진짜 먹, 많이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슬슬 질린다. 짜잔! 제가 내려가가지고 또 이걸 사왔어요. 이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이 미숫가루 한, 한잔 하고 싶다.
왜 안 나는 걸까? 이거 너무 양이 너무 많아. 이렇게 먹으면 배불러. 오랜만에.
Cheers. 아, 좋네. 아주 맛이가 있어. 아주 맛이가 있네. 이거 맛있네, 미숫가루. 우유랑 과자가 너무 먹고 싶었어. 그냥 미숫가루 막 두 컵에. 짜잔. 아, 우유도 맛있다.
크런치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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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갑자기 아기가 생겼네?
원래 모든 행복은 갑자기 폭식처럼.
몇 달 만에 먹는 거야? 잠시만요. 되게 너무 좋아. 되게 너무 좋아. 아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늘 바로 튀었나? 응? 이건 안 마셔. 왜 이건 안 마셔? 카페인이야? 원래는 아메리카노 먹잖아. 아 하긴 거기도 그거 먹는 거 알지? 카페 먹까? 음, 거기 카페 먹고. 말고? 이게 와 미쳤다 진짜. 와, 너 머리 따뜻해? 와 진짜 나 행복이야. 잘 나와요 이거? 나중에 봐야겠다 영상. 음. 오징어 게임 봐요. 오징어 게임 무슨 내용이요? 그거? 약간 그런 거. 막 돈 걸고 약간 카드 게임 같은 그런 내용? 음. 음, 음, 음. 저는 거의 맥모닝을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당연히 없죠. 왜냐면 이 시간 일찍 일어나고 열정이잖아요. 없지. 집 근처에도 없잖아. 음. 미쳤다. 음.
음, 와, 미쳤다. 이 오렌지 주스 너무 먹고 싶었어.
맛있겠다. 음,
엄청 속상했죠. 근데 그거만 진짜 실력이 좋아.
오늘 되게 fresh하다. 오늘 진짜 바로 튀겨냈다.
음.
이거는
우리 약간 끝물이라 그랬나?
뭐지? 너무 맛있어.
감격의 탄.
아니 이거에 이 하얀 소스 너무 좋아. 이거.
음,
음. 음. 이게 진짜 뭔지 맛있어. 마요네즈인가 그냥? 그냥 마요네즈 아니야. 오, 알고 봤더니 그냥 마요네즈 아니야.
음. 헉! 근데 돈가스가 원래 남, 뭐 친구 말로는 남자들이 돈가스 약간 소울푸드래요. 뭐 그렇다던데?
제육 아니었어요?
하면서 먹는 맛이 있지. <laughs> 알죠? 약간.
아, 비주얼 미쳐버렸어 진짜. 비주얼 미쳐버렸어. 아. 음.
아, 무화과 얼마 만에 먹는 건지도 모르겠네. 이거는 커피 자오. 그러니까 나 혼자 고추장 국수가.
재밌지. 내 말이. 그치? 맞아. 좀 잘 먹겠습니다.
Cheers.
아니 근데 뭔가 처음 간 데가 맛이 없어. 그럴 때 있잖아.
음, 음, 음.
처음 간 데가 맛이 없으면 그냥 대충.
그죠? 기억이 안 나가. 이게 무화과 맛이구나.
<laughs> 아.
앙? 진짜?
음, 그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응. 아, 근데 바로 나와서 너무 맛있다.
응. 어, 진짜 맛있어.
응.
완전 오리지널.
그냥 푸딩이야, 푸딩.
완전 맛있죠.
음, 곰돌이 귀요미. 어, 귀여워.
감동이야.
오, 그런 느낌. 아니, 근데 마시멜로 안에 들어있나 보다. 요렇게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야 되는 쿠키네. 와, 너무 맛있겠다. 이거 여수 언니가 드셨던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품절 대란 났기 전에 제가 주문했던 건데 배들골, 아 버들골 수제약과랑 지금 집에 먹을 게 엄청 많거든요. 헉, 엄청 많이 사오셨네. 그리고 이거는 스콘, 스콘이랑 이거는 크래미뇨.
대박이다. 이것도 약간 유명하던데?
응. 촉촉해.
그, 그 육아는 다 맛있, 저기 뭐, 한국 육아는 다 맛있다고 말해. 그 쫄은 맛이 덜 난다고.
맞아, 그건 맞아.
그 저쪽 그 의정부 한 가지 먹어봐봐.
의정부인가?
의정부.
와우, 깡깡 얼었다. 아, 완전 깡깡 얼었어. 와우.
음. 음? 약과야, 약과. 음. 이거 되게 약과스럽지 않다.
음. 금방 입에 녹아.
음. 어, 안 떨어지네. 어, 딱딱하네, 이거. 이거 안 떨어진다. 이런 거 처음 본다. 아니, 내 말은 떨어지. 어, 이거 그거다. 뭐야? 이거 그거야. 동그랗게 만들어놨다가 절대 안 놓치고 내가.
아, 따뜻한 물 마시니까 너무 좋아.
학생들은 이런 가문의 없었던 것처럼 불렀지. 친구의 핏자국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곳에서.